내가 살 집을 결정해야 되는데 얼마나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이 집은 미리 경험해 보기가 힘들잖아요. 판상형이냐 타워형이냐 구조를 고르실 땐 정답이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판상형 아파트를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안녕하세요, 다운의 임실장입니다. 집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구조인데요. 아파트는 대표적으로 판상형과 타워형으로 나누어지죠. 그런데 판상형이 좋을까 타워형이 좋을까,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이 영상으로 시원하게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판상형은 많은 분들이 아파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실 구조인데요. 흔히들 말하는 성냥갑 아파트가 바로 판상형이에요. 한 동에 옆으로 똑같은 집들이 붙어있고 똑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죠. 같은 모양의 아파트들이 일자로 쭉 늘어서 있는 이런 곳들인데, 초창기 아파트들이 대부분 이 판상형으로 지어졌죠. 반면에 타워형, 이거는 상대적으로 최신판이에요. 일, 이십 년 전부터 등장하기 시작한 구조인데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높은 주상복합 아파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엘리베이터라든지 복도 같은 공용공간으로 쓰이는 코어를 중심으로 이 각 세대들이 둘러싸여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세대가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판상형과 달리 각 세대가 각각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있죠.
기존의 판상형 아파트에서 새로 타워형이 생긴 이유는 뭐예요? 기존 거에 뭔가 불편한 게 있으니까 새로운 걸 만들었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런데 판상형의 장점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타워형이 나오기 전에 판상형의 아파트를 지은 것도 좋은 점이 있으니까 지었을 거잖아요. 판상형이 일자로 쭉 늘어서 있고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방향이 대부분 남향이에요. 기본적으로 햇빛을 하루 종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겨울에는 해의 위치가 낮으니까 집안 깊숙이까지 햇빛이 들어와서 따뜻하고, 해가 높은 여름에는 얕게 들어오기 때문에 시원하죠. 자연히 냉난방비가 덜 들게 되니까 관리비가 내려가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판상형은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죠. 거실의 메인 창과 주방 쪽의 창을 같이 열게 되면 맞통풍이 되니까 환기도 잘 돼서 좋고요. 데드 스페이스가 적은 것도 판상형의 장점인데요. 타워형은 거실에서 봤을 때 이 방들이 멀리 떨어져 있는 구조라 복도 공간이 차지하는 면적이 있는데, 판상형은 거실을 중심으로 방들이 둘러싸고 있죠. 거실에서 방으로 바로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복도로 사용하는 공간이 없어져요. 사람이 이동하는 동선이 거실이나 주방 공간과 겹치잖아요. 복도를 따로 만들어야 하는 경우에 비해 이 복도 공간의 면적을 방이라든가 화장실이라든가 다른 공간으로 그 면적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면적의 공간이라도 더 넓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니, 햇빛 잘 들어, 통풍 잘 돼, 공간 활용 좋고 관리비도 덜 나와. 이거 뭐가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좋은 판상형을 두고 왜 그럼 타워형이 생겼느냐? 요즘 뭔가 성공한 사람, 사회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의 상징같이 돼버린 게 있잖아요. 한강뷰 아파트. 그만큼 집이라는 것에 있어서 전망이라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됐다는 건데요. 그런데 일자로 쭉 늘어선 판상형 아파트를 생각해보세요. 거실에 커튼을 열고 창문을 딱 하고 열면 뭐가 보여요? 아파트 앞동. 아파트 앞동만 덩그러니 보이니까 뒷동은 조망이나 경치 이런 걸 아예 가질 수가 없잖아요. 게다가 동간거리가 너무 가까우면 맞은편 집 안까지도 보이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좋지 않은 전망, 그리고 프라이버시 문제, 외부랑 프라이버시뿐만 아니라 이 거실을 중심으로 방들이 가깝게 있기 때문에 같이 사는 가족들 안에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도 쉽지 않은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제 생각에 가장 큰 이유는 아파트 높이예요. 건설사들이 아파트라는 상품을 만들어 팔잖아요. 건설사 입장에선 한정된 땅에 최대한 많은 세대를 지으려고 할 건데, 판상형으로 아파트를 짓는다고 하면 건물을 마냥 높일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동간거리를 이 정도 이상 띄어야 된다는 법 조항도 있고, 마냥 건물을 높게 올려버리면 뒷동에 햇빛이 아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높이가 한정적이겠죠. 높이를 더 올릴 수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법적으로 허용된 면적보다 더 적은 면적으로밖에 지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라에서 법적으로 여기는 아파트 천 평을 지을 수 있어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여러 제약 조건 때문에 이 아파트를 실제로 지으면 이 팔백 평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대도시에 많은 인구들이 사는 조건에서 도심에 가까울수록 수요는 높아지고 도시에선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 부족한데 서울 땅값 얼마나 비싸요. 이 비싼 땅에 아파트를 짓는데 천 평을 지을 수 있는 땅에 팔백 평만 짓는다. 너무 아깝잖아요. 거기다가 예전보다 고층 건물을 짓는 건설 기술이 발전하면서 수십 층 높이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생겼고, 도심지를 중심으로 타워형 아파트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같은 땅에 집을 더 많이 지을 수 있어서 타워형을 지었으면 건설사만 좋은 거 아니에요? 그 타워형에 사는 사람은 뭐가 좋은 거예요?
좋은 건 하나도 없으면 사람들이 그 아파트를 안 사겠죠? 판상형이 갖고 있던 문제점들을 해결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이유로 타워형은 도심지에 더 적합한 구조인데요. 소위 땅값 비싼 지역에 많이 지어지면서 건설사들도 브랜드를 많이 프리미엄화해서 이 외관 디자인도 천편일률적인 판상형에 비해 더 개성있고 예쁜 경우가 많죠. 건물 중심에서 원형으로 세대들이 붙어 있어서 각 세대마다 방향이 제각각 다른 데다가 더 고층으로 높게 올리기 때문에 판상형에 비해 훨씬 개방감 있고 다양한 조망권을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창문을 열면 앞동이 보이는 판상형과 달리 창의 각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문제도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세대 내부 구조를 보면 거실을 중심으로 방들이 연결되어 있는 판상형과 달리 타워형은 거실에서 방이 복도를 통해 연결되거든요. 거실과 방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들끼리의 프라이버시도 존중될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타워형은 구조적으로 기둥식 구조인 경우가 많아요. 하중을 벽으로 지탱하는 벽식 구조와는 다르게 기둥식 구조에서는 하중을 기둥으로 지탱을 하거든요. 요즘 인테리어 하실 때 비내력벽을 철거해서 이 구조 변경을 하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벽식 구조에서는 대부분 내력벽이기 때문에 이 벽을 철거하기가 어려운데, 기둥식 구조에서는 하중을 버티는 기둥을 제외한 내부 벽체는 다 철거가 가능하거든요. 애초에 뼈대만 세우고 내부 구조는 비워두는 마이너스 옵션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자유롭게 구조를 짜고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워형은 고층이잖아요. 예를 들어 십오 층짜리 두 개 동 지을 걸 삼십 층짜리 한 개 동을 올리면 한 개 동만큼에 대한 면적이 남잖아요. 이렇게 지상 면적을 더 많이 확보할 수가 있어서 녹지 공간을 늘리거나 혹은 커뮤니티 시설, 공동시설 등을 갖추는 데 유리해요.
타워형도 장점이 진짜 많은 것 같은데 그럼 타워형 아파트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판상형은 거의 모든 세대가 이 남향에 가까운 방향을 가지는 데 비해서 타워형은 동향, 서향, 북향 이 세대별로 편차가 크기 때문에 호불호가 크다는 점이 있어요. 어떤 집은 타워형이지만 판상형 못지않게 햇빛이 잘 들어와 따뜻한 반면에 같은 단지 같은 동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집은 하루 종일 해가 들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바깥을 향하는 거실창 반대편은 건물로 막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맞통풍이 가능한 판상형보다는 이 환기에 대해서 불리한 점이 있습니다. 물론 건설사들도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 따라 맞통풍이 가능한 창문을 뚫는 경우도 있고, 타워형에 사시는 분들 중에 통풍이나 환기가 나쁘지 않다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게다가 요즘 지어지는 아파트들은 기계 환기를 위한 전열 교환기가 대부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판상형에 비교하면 떨어진다 뿐이지 크게 도드라지는 단점이라고 보이진 않긴 합니다. 내부 평면을 보시면 거실에서 멀찍이 떨어진 방들을 연결하기 위한 복도 공간, 판상형에서는 주방이나 거실과 중첩됐던 이 동선이 별도의 복도로 구성이 되면서 공간 활용도가 조금 떨어진다는 것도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제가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아까 판상형이 이러이런 장점이 있어요 이러면은 되게 또 좋아 보이다가 또 단점 얘기하면 또 안 좋아 보이고, 타워형 장점이 이렇습니다 이러면 또 그게 좋은 것 같고 그러거든요. 제가 아파트를 장만할 준비를 하는 입장이라고 생각해보면 되게 갈팡질팡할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장점만 있는 완벽한 건 없잖아요. 결국 선택의 문제인데 뭐 이렇게 선택하면 후회 없습니다 하는 선택의 기준이 혹시 있을까요?
우리가 짜장이냐 짬뽕이냐 고를 때도 짬뽕은 이래서 맛있고 짜장은 저래서 맛있어 하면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 내가 살 집을 결정해야 되는데 얼마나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직접 겪어보고 결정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짜장 짬뽕은 맛이라도 알기라도 하지 집은 미리 경험해보기가 힘들잖아요. 판상형이냐 타워형이냐 구조를 고르실 땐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정답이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판상형 아파트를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우선 집에 계신 시간이 많은 분, 아이들 학교 보내고 혼자 집안일 하시는 주부, 갓난아이 돌보느라 정신없는 초보 엄마 아빠, 큰 시험 준비하느라 하루 종일 혼자서 공부하시는 분, 은퇴 생활을 하시는 어르신 같은 경우를 들 수 있는데요. 집에 있는 시간이 길다 보면 요리도 많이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찌개나 생선같이 냄새가 강한 요리가 많잖아요. 그래서 통풍이 잘 되고 환기가 잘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판상형 구조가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집에 계신 시간이 많은 분들은 아무래도 해를 보기 어렵잖아요. 사람이 바깥 활동 없이 집에만 있으면 축 처지고 그러잖아요. 이유야 제각각이겠지만 이렇게 집에 오래 계시는 분들은 우울증에 취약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햇빛을 쬐는 게 우울증에 효과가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 밝혀졌고요. 햇빛이 잘 들어오는 이 판상형의 이점이 이런 분들에게 정신건강 면에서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경제성, 효율성이 중요한 분들인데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판상형은 타워형 구조에 비해 겨울엔 해가 더 많이 들어오고 여름엔 해가 덜 들어오잖아요. 냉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비처럼 매달 지출하는 비용을 줄일 수가 있죠. 그리고 평면 구조상 죽는 공간이 적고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쓰는 돈 대비 가성비가 중요하다, 이런 분들은 판상형에서 좀 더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타워형을 고르면 더 좋은 분들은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일단 판상형과 반대로 바쁘신 분, 대부분 시간을 밖에서 보내시고 집에 들어와 잠만 주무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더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요리를 자주 하시면 환기 때문에 판상형이 좋다고 했잖아요. 반대로 요리를 자주 하지 않으시면 여기에 크게 구애를 받지 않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한테 집은 휴식이 가장 큰 부분이거든요. 일을 힘들게 마치고 집에 들어와 쉴 때 다른 가족들이 활동을 할 수도 있잖아요. 거실에서부터 방까지의 거리가 있는 타워형의 구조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구애를 받지 않고 더 편히 쉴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프라이버시 보호, 그리고 창밖 view가 중요한 분들인데요. 젊은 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죠. 창문 건너편으로 다른 집이 보이지 않고 조망이 어떤지가 중요하신 분들은 타워형으로 가시면 됩니다. 타워형은 고급화 단지로 개발되는 경우가 많아서 헬스장이나 수영장 같은 이런 부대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이 확실하신 분들도 이런 타워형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집이랑 똑같은 집은 싫다, 나는 나만의 집을 만들고 싶다, 완전 새로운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내력벽 구조에 제약을 받는 판상형보다는 타워형으로 가시면 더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판상형과 타워형 구조의 특징, 장단점, 그리고 어떤 분들한테 어울릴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전반적으로 타워형보다는 판상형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더 많은 것 같거든요. 그런데 타워형을 만족하시는 분들은 되게 확고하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판상형은 사람으로 치면 크게 모난 부분 없이 둥글둥글하니 대부분이 좋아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고, 타워형은 어떤 부분은 약하기는 한데 잘하는 건 되게 잘하는, 싫어하는 사람은 되게 싫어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사실 지역이며 주변 환경이며 다른 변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더 좋다 할 수는 없어요. 오늘 영상으로 판상형과 타워형의 차이와 특징을 잘 고려하셔서 나한테 꼭 맞는 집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유용한 영상들 놓치지 않으실 수 있고요. 저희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